박살 내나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아, 뭐야? 이상한 기상 쫓아오네. 게임 시스템 참 독특한데? 어이! 용가리 왜 이래, 용가리! 용가리 왜 이래, 갑자기 용가리 때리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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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해골들은 스카이콩콩으로 죽여줍니다. 안전하게. 스카이콩콩. 별거 없네요. 그냥 뒤에 쫓아오네, 얘가. 이건 뭐지? 더 삽질 타임. 보너스 게임 같은 It's 삽질 타임이었는데. 이거 파밍하라는 건가? 뭐지? 아, 처음 맵이네. 아, 뭐야, 처음 맵이야? 돌아가야겠다. 돌아갈 수 있는 것 같은데. Return to map. Yes. 6,400원이었거든요? 일단 음악 팔고 장비 사자. 돌아갈 수 있네, 맵을. 음악 팔게. 음악이 되게 많네. 패미컴이냐고요? 아닙니다. 스팀 게임이에요. 이 마법은 어떻게 사지? 마법 사고 싶은데. Maximum Magic good? 아, 이거 사는 거구나. 이게 있어야지 아마 그 마법을 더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지금 30개밖에 안 되는데 40개로 늘어났고. 2,200원. 체력량은 얼마지? 6,000원. 마법 강화를 더 하자. 마법 쓰는 게 더 중요해질 수도 있어. 2,800원. 오케이, 딱. 6번. 아래 거는 뭐지? 이것도 뭔가 있는 것 같긴 한데 들어갈 수 있나, 일로? 없고요. 이것도 돈이 있어야 되나? 돌아가는 건지 모르겠어. 엄청 쓸 수 있는 마법. 마법맨 됐어. 부금을 돈 주고 팔 때, 부금을 제가 돈을 받는 거예요. 제가 돈을 받는 겁니다. 저 애한테 파는 거예요. 음악값.
이거 먹었잖아. 지하에서 오른쪽으로 갈 수 있어요? 오른쪽으로 갈 수 있다고? 오케이, 오케이. 한번 가볼게요. 뭔가 또 하는 건 있는 것 같아. 우선 바로 그냥 메뉴 키로 나갈 수 있으니까. 뚜뚜. 그런 것 같아요. 뭐지? 오, 뭐야? 게이 있다, 게이. 내가 구해준 게이 아니야. 룩? 아, 얘가 마법 알려주네. 마법을 알려주는구나. 돈 받고. 얘는 뭐지? Hello? Fish friend. 생선 친구. All the other thinking. Buy. 산다. 이건 뭐지? Wow? 후? 설명이고요, 이건. 대장간 틈틈이가 장비 바꿔줘요. 얘는 그냥 개구리. 아, 성매 롱맨의 2랭크라고? 성배가 있어야지 안 죽겠네. 패미컴이냐고요? 아닙니다. 이렇게 하는 거구나. 스팀 게임이에요, 스팀 게임. 패미컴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 저도 맨 처음 이런 게임 보고 정말 옛날 게임인 줄 알았어요. 안 믿기겠지만 현대 게임입니다. 뭐지 얘는? 적이니? 뭐야? 완드. 마법을 써줘. 아니네. 여러분 내려가면 죽겠죠? 내려가면 죽나요? 악보는 예전에 먹은 거예요. 아, 여기서 성배 채워준다고? 성배 채워주는 곳이구나. 딱 봐도 여긴 던전. 악몽의 도시. 빠밤. 몬스터 같아. 뭐지 이건? 뭐야? 아, 이렇게 하라는 거구나. 딱 봐도 몬스터도 이것도 전기 두꺼비. 이렇게 해서 먹으라는 거구만. 아, yes 한 번에. 한 번에 yes. 되게 금방 이해하죠. 죽으시고. 뭐야. 뭐야, 이건 또 유령이네. 딱 봐도 안, 무적 같은데? 무적인데요? 도망갑시다. 무적입니다. 딱 봐도. 어휴, 폭탄. 이걸로 길 조정하는 건가 보다.
어? 해골 일로 오셈. 해골 일로 오셈. 오케이, 깔끔하고요. 보면 볼수록 커비 같아. 커비도 예전에 했었는데. 좋았어. 마법도 있지. 나 마법도 있다, 마법. 아도겐. 한 방에 안 죽네. 삽이 더 세, 역시. 이게 못 올라갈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올라갈 수 있죠. 해골 이용해서. 어? 갔다 오면 생깁니다. 오셈, 해골. 뭐야, 왜 안 와? 해골 오셈. 아. 오케이, 알았어. 아, 뭐야, 이거 어떻게 가? 못 올라가나? 쌤 부수자고요? 저건 부숴도 되겠다. 저건 부숴도 돼. 딱 봐도 이건 그냥 부숴도 돼. 이건 돈이죠. 초창기니까 이거. 처음에는 그렇게 안 어려워. 땅을 부숴서 그런가? 쉬운 해골. 딱 봐도 되게 쓰레쉬잖아. 아도겐 한번 써보고. 안 죽는 앤데 도망갑시다. 개구리들. 오케이, 한 번에 타네 이건. 게임 이해도 박살나죠? 어두운 맵도 있네. 아도겐. 아, 안 보여. 잘 봐야 됩니다 이거. 오케이. 내 시력을 피할 순 없지. 되게 쉽네. 딱 봐도. 딱 봐도 쉽죠? 어려워 보이는데 쉽습니다 이런 거. 폭탄으로 저기 구석이 밀어야 되나? 그럼 열리겠죠? 세이브 혹시 남겨두고. 이거 뭐지? 딱 봐도 아래 가면 죽을 것 같아. 딱 봐도 바다에 빠지면 죽을 것 같은데? 밟는 게 있어. 내 눈은 매섭지. 내 눈을 피할 순 없지.
저 세이브 부수자, 이제. 돈 주셈. 돈, 돈, 돈! 아, 여기 유령 나오는데, 유령. 일단 천천히 갑니다. 오케이, 알았어. 하나, 둘, 셋. 깔끔하게 클리어. 비밀맵 가야죠. 악관 얻어주고. 안 보여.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오케이. 안 보여. 오케이, 보인다. 보인다. 그 다음에 이거는 유령 나옵니다. 유령이 안 나오나요? 안 나오네요. 이것도 없네요. 딱 봐도 위험해 보이는데, 딱 봐도? 뭔가 있죠? 뭔지 몰라, 아직. 아, 이렇게 내려오는 거구나. 짜부시켜서 죽이고, 아, 돈도 짜부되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무슨 원리인지 알았다. 해골이 있어야 돼요. 해골이 없으면 무거워서 가라앉습니다. 해골 없애면 이렇게 올라온다 이거죠? 쟤를 냅둬야 돼. 얘를 안 냅두면은 올라갈 것 같은데. 아닌가? 없애보죠. 오케이, 오케이. 이런 거였구나. 버리면은 안 가라앉는다, 땅으로. 오케이, 오케이. 간단한 시스템이구만. 어두운 맵 굉장히 싫어요. 아니, 위에 벽돌에 부딪혔어. Oh my god! Oh my god! Save point도 안 부수겠습니다. 아, 거지 같네요. <laughs> 세이브 포인트는 부수면 안 돼. 부수라는 사람 누구야? 아, 부수라는 사람 누굽니까? 자, 초스피드로 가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아동이! 오케이, 여기 올라갈 수 있지, 이제. 역시 여기 파밍하기 좋아. 죽어, 유령아, 캐스퍼. 좋았어. 이거 오길 잘했어. 죽길 잘했어. 지나갈게요. 슬래시 못 죽이나?
아이, 해골 자식. 딱 봐도 못 죽이는 애네. 마법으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여볼까? 아, 늦었다. 올라갔다. 마법으로 죽일 수 있을 것 같았는데. 어휴. 아래 가야 돼, 빠르게. 아, 또 안 보이는 맵이야. 안 보여. 아, 세이브 괜히 날렸어. 아, 폭탄으로 애를 죽이라는 뜻이었구나, 저게. 아, 고기 나이스. 이게 보스가 제일 어렵다고요? 아, 그래? 어두운 보스야? 아, 어두운 게 제일 싫은데. 빨리 와. 죽일까요, 이걸로? 깔끔해. 아니, 왜? 아니, 왜? 왜? 개구리 없애야 되나? 아니, 갑자기 왜 그래? 가라앉아, 왜? 아, 왜 가라앉아? 퍼킹 내 머니! 아, 개구리야 무시하고 왔는데, 아. 가만히 있었잖아, 개구리야. 아, 세이브! 세이브. 개구리 멀쩡하길래, 개구리. 해골을 빨리 죽였어야 됐나? 이번에 잘해야 된다. 좋았어. 아, 스케 갑니다. 젠장할. 세이브 포인트 부수면 안 돼. 그죠? 때려시. 아, 뭐야, 데미지 입잖아. 좀 못 올라가네. 아! 아!
개구리 자식. 이번에 죽으면 큰일 났는데. 무시되나? 개구리들 무시? 개구리들 무시하고요. 좋아, 치킨 가자, 빠르게. 맵 다 외우겠어. 죽어. 다 왔다. 벌써 왔다. 여기서 이제 조심해야 됩니다. 해골 빨리 와. 아, 치킨 까먹었나? 치킨? 괜찮습니다. 치킨도 안 올 거야. 개구리, 개구리 죽여야 돼, 개구리. 퍼킹 개구리! 죽였다. 그래, 가만히 있으면 돼. 개구리 때문에 3인승 돼가지고 죽었구나. 근데 여기서 죽었지, 그때. 저 위에 천장 때문에. 안 죽는 건데, 아. 천장 때문에 죽었어. 빨리 세이브, 세이브! 어우, 죽을 뻔했다. 마법은 못 부수네. 좋았어. 아래 개구리 이용해서 내려가야 됩니다. 개구리 come on! 개구리! 개굴, 개굴! 개굴! 개구리 어디가? 개구리 일로와. 개구리! 아, 개구리. 뜻대로 안 되네. 죽어, 그러면. 저걸 갖고 와야겠다. 뒤로 가도 되잖아. 뒤로 가면 벽이 있네요. 해골을 갖고 와줍니다. 조심해야 돼. 잘못하면 갇혀요. 갇힐 것 같은데, 근데? 아래 길이 있겠지? 이런 데는 길이 있어. 내려가면 되겠죠? 망한 줄 알았네. 아. 망한 줄 알았어. 아, 마법. 제발 치킨! 치킨! 피 한 칸 남았다. 치킨, 치킨, 치킨. 오케이, 치킨! 뒤에 건 안 먹어. 갔다 오면 생길라나? 자, 일단 세이브요. 일단 세이브하고요. 이건 깨면 안 돼. 이건 깨면 안 돼. 핫! 폭탄 필요 없고. 세이브의 중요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Funny. 아, 뭐야, 또 게이잖아. 아니, 게이가 나와. Escape or ham. 도망가는 레벨 같은 건가? 이건 뭐지? 마법인데?
은신 같은 거야? 무적인가? 딱 봐도 무적? 무적 좋구요. 무적. 무적이네. 무적 마법 좋아. 바꿀 수 있나? 마법을? 바꿀 수 있구나. 개구리를 불러, 아, 개구리가 아니라 보입니다. 저 왕관을 가지고 옵니다. 개구리 밟고. 아이씨. 아! 응! 오케이. 위험한데, 근데? 약간 위험해. 악보 얻었습니다. 잘못하면 짜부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 컨트롤. 좋았어. 죽어, 해골. 죽어, 죽어. 얘를 이용해서 내려가는 거예요. 죽이면 안 됩니다. 좋았어. 돈 먹고. 여기서 죽여도 됩니다. 이제 머리통만 있으면 돼. 유령 없어. 가는 길 있을 텐데. 가는 길 있을 텐데. 뭐야? 함정이었네. 자, 돈부터. 쓰레쉬는 뭐 무시합니다. 무시하고 쓰레쉬 간단하게. 세이브. 별로 뭐 가는 건가? 그냥 가죠. 굳이 뭐 안 가도 돼. 돈밖에 더 주겠어? 다 내 기억력. 내 순간 기억력을 여러분들 얕보시면 안 됩니다. 내 순간 기억력을 얕보지 마. 한 번만 하고. 톡! 톡! 아, 무서워서 떨어졌어. 무서워서. 안 보여가지고 무서웠어. 올라탔다. 자, 무적 한번 쓰고요. 무서우니까. 좋았어. 좋습니다. 해골 잘 써야 돼, 해골. 해골, 가라앉는 해골. 좋아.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세이브! 안 부숴.
보스방이죠. 어려운 보스인가? 무적 있습니다. 저한테 무적 있어요. 스펙트 나이트. 여러가지의 기사가 있네. 쉴드 나이트. 여기 다음에 쉴드 나이트인가봐요. 아, 피통이 없는데. 바로 앞에 세이브 됐고요. 자, 무적 한번 쓰고 패턴 봐야 돼. 이런 패턴이구나. 삽을 던져가지고 반대편으로 온다. 아이씨. 딱 봐도 그냥 딜이 짱인데. 마법이 짱이야, 딜이. 아, 이게 판정 왜 이래, 이거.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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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쫄병들. 재수없네. 오케이, 마법 쓰라고 쫄병 부르는구나. 아! 아도겐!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아도겐. 아! 보스가 거지 같다. 마법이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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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짱 떠. 오케이, 패턴 알았어. 점프하면 돼. 이건 뭐야? 아, 불 끄는 거구나. 안 돼! 안 보여! 아! 안 보여! 거의 다 깼는데. 어떻게 하는지 알겠습니다. 세이브 좋구요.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 물 먹고 먹어야 돼. 맨 처음엔 맵이 보이다가 중간부터 패턴이 안 보이는 걸 바뀌네. 일단 슈퍼 극딜 해야 됩니다. 마법으로. 아이씨, 이씨, 이씨. 무적 판정일 때 극딜 잘해야 돼. 한 번, 두 번 쓴다, 쟤는. 낫을 두 번 씁니다. 한 번 때리고, 마법 한 번 쓰고, 마법 한 번 쓰고, 마법 한 번 더 쓰고, 마법 또 쓰고. 오케이, 타이밍 좋고. 좀 알았어, 패턴. 강약 중강약이야. 아, 받는 게 아니었지. 하! 불 끄는 거는 별로 어렵지 않아요. 되게 쉬워요. 패턴 쉽습니다. 강약 중강약. 낫일 때 피해주시고, 두 번 낫 쓴 다음에 한번 배기, 무적 판정일 때 때려주고, 마법 두 번, 세 번, get out! 너의 공격 패턴은 전부 다 파악됐다. 강약 중강약. 쉽네요. 무조건 딜이 최고야, 딜이. 딜 마법이 최고예요.
좋았어. 3,800원. 또 꿈이죠, 슈발꿈. 쉴드 기사가 저건가봐. 끌려갔나봐요, 왕한테. 부활하는 건 이런 거 쉽네요. 아이고. 아, 쫄병들이 왜 이렇게 많아? 돈이네. 난이도가 이게 있구나, 이게. 빡센데? 오케이, 지금 구하면 된다. 오케이, 구했구요. 꿈이 있습니다. 꿈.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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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 뭐지, 이건? 아, 밀티켓 하나 얻었습니다. 체력 회복.